Ce soir je veux rester avec toi, ne me laisse pas rentrer seule. C'est la lune qui joue avec moi, c'est la lune qui me tente. On pourrait monter sur le toit, là où la lumière est blanche. Ce soir je veux rester avec toi, ne me laisse pas toute seule.
Hi, bonjour. Thank you.
On va tourner. Ouais, c'est mieux. Ah, just one.
Just one. Okay.
Ah, I do. Voilà.
와.
You speak French?
No. <laughs> Never.
This is the toilet. Okay.
좋아.
I use this place and this place
여기도 써.
because I work here and I'm going to sleep in my home.
Okay, okay.
Up to slowly.
Okay.
와, 너무 좋다. 완전 프랑스야.
지금 우리 뭐 먹으러 가는데?
관.
설명을 해줘야지.
관.
엥?
没关系.
아, <laughs> 뭐.
아, 진짜 맛있게 먹었다. 나는 그러면 이따가 우리 스테이크 사고, 스테이크를 사진 않지, 고기를 사는 거지? 어? 한번 번역기 돌려보자. 어, 맞네. 쇠고기 구이. 리무진 경주. 경주 건가 봐. 이제 와인 고르기 우리에게 제일 어려운. 싼 걸 먹어도 괜찮아. 아무것도 몰라. 근데 이런 거 막 하나밖에 안 남았는데?
어?
약간 우리 그런 거 예민하잖아.
싼데 하나밖에 안 남았다. 그러면 이건 가성비가 좋다는 얘기지.
그러면? 그래.
3.88. Let's go. 근데 버터가 훨씬 많아야 되는 거 아니야?
너무 요리 갖고 그렇게 안 했으면 좋겠는데? 이제 불을 조금 세게 했어.
아.
왜냐? 겉을 익히는 거야. 끝까지 그렇게 딥하게 익힐 필요가 없어.
고기를 구운 버터, 버섯을 구워버린다. 그런 접근은 좋았다. 오케이, 그런 시도 좋았어.
약간 지옥에서 온 것 같은데.
어허허, 헬스테이크가 납섰습니다.
좀 즐길 수 있어요. 근데 내가 아까 먹어봤거든, 시식? 맛은 그렇게 안 즐겼어. 질기네. 못 삼키겠어? 삼킬 수 있어. 어우, <laughs> 책상 전체가 흔들리네. 이 정도 다른 거 괜찮은데? 빨리 계속 괜찮다.
아, 내가 점심에 아까 스테이크 먹으면서 와, 내가 먹어본 스테이크 중에 제일 질기다라고 <laughs> 생각했거든? 근데 더 질겨.
나 아까 점심에 스테이크 먹다가 목에 걸려서 죽을 뻔했거든.
이름 잘 지었다, 헬스테이크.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맞습니다.
아, 네. 아, 저 티 좀 귀엽다. 저 아저씨가 입으신 거. 저 하나 사줄래?
왜?
나 돈 없어. 돈 없는 게 근데 내 잘못은 아니야. 민지 거, 도련님 거, 오빠 거. Thank you.
어허허허. 아, 별거 아니야.
아니야, 완전 별이야.
아, 진짜 별거 아니라니까.
난 진짜 오늘 스테이크 맛있게 먹을 거야.
실력으로 판단해야지.
<laughs> 아니? 벌써 맛있어. 오빠 진짜 고마워.
별거 아니야.
<laughs> 나 사랑에 빠졌죠.
여기가 낫다.
어.
오케이. 야, 야.
와우, 분위기가 미쳤는데? 그냥 나 지금 파리야 이러네.
어, 실이 이대로 구워?
그냥 빼도 돼. 지금 모양 잡아놓은 거니까.
어떻게 빼?
이렇게 실 빼는 것까지 얘기를 해줘야 되나?
아니. 실 빼는 성공의 어머니요.
<laughs> 왜 혼자 뿌듯해하고 있어? 아, 이거네.
어때?
아, 스트레스 받아. 이 버섯은 어떤 모양으로 자를까요?
그 약간 이쁜 모양 있잖아요.
아씨, 아주 내 거보다 맛있어 보이네. 셰프님 나가십니다.
비주얼만 봐도
뭐?
맛있어? <laughs> 어제랑 비교해서.
120배. 진짜 맛있어.
몽수리공원 한 바퀴 돌고 바로 방브마켓으로 뛴다.
Aussitôt qu'on se lève, je regrette mes abus.
거의 다 왔어. 700m 남았어.
Aussitôt, mais j'en crève, j'ai trop bu. Hier soir, me déplaise, je suis restée dans les bars, perdu quelques connards, carrément sans.
아, 고생했다. 하이파이브.
배트맨은 진짜 멋있다.
우와, 이런 거 류현이 비행기여서 좋아하는데.
퀄리티가 괜찮은데?
닌자 거북이 있네.
이런 거 한 두 개 살까?
어, 너무 좋아. 어, 톰과 제리.
톰과 제리도 귀여워.
톰과, 캔디?
캔디도 귀여워.
이거 너무 귀여워.
근데
응?
사이즈가 똑같아야 돼 일단. 다 똑같아?
안 또, 어.
한치 오차 없어?
없어, 없어.
How much?
아, 다르구나. 3, 4. 3, 4.
6? 오케이. Thank you.
첫 쇼핑 성공. 두둔. 아, so cute.
Calme, hein? Tu es retourné à Romainville, non?
아까 여기였잖아.
Le centre commercial est complètement vide.
귀엽다.
Hein.
너무 귀여운 거 많은데?
Alors, ils ont mis le PMU en face de la station, et puis la pharmacie à l'angle, et puis il y a le...
인테리어 하는 사람한테는 이걸 선물하는 거지.
이거를 애들 선물해줄까?
나도 지금 생각했어. 우물 안에 갇힌 오빠 없어? <laughs> 우물 안 개구리 같은 오빠 없어?
얼마야? 에르메스? 가격표가 있나?
없어. 근데 어차피 44야. 난 살면서 44를 <laughs> 입어본 적이 없어.
응.
이런 거 너무 예쁘다, 근데. 엄마 아빠 여기에 뭘 먹을 건 없어?
<laughs>
<laughs> 이런 것도 뭔가 예쁘다.
어. 다르게 생겼네, 그릇이. 뭐야, 그림이.
어, 그러네. 우리 엄마 또 은근 미술한다고.
음. 응. 은미?
어, 약간 이런 것도 좋아하거든. 모르는 그림인데 뭔가 미술 같잖아. 이거 하나만 해주면 안 돼?
뭘?
아, 여기 카드가 안 돼. 나 당황스럽잖아.
This one?
1.5.
1.5. 아.
아, 너무 싼 거 아니야?
어.
Yes, the painted with hand.
예. 아, 손으로 그린 거라고?
By hand. 아.
By hand.
아.
오.
And it's old, 1900.
근데 왜 이렇게 싸지?
1900. 아.
900년 됐다고? 그래.
오케이, thank you.
Thank you.
Merci.
Merci.
Have a good day.
<laughs>
어머님한테 오빠가 샀다 그래?
예예.
<laughs>
그래야죠.
애들 유치원에 달아줄 거면 큰 회사를 가라. 그래서 IBM.
진짜 감성 안 맞아. 어, 돌고래다.
근데 리온이가 가방에 구멍 난다고 안 좋아하면 어떡해.
우리는 그런 거 몰라.
비행기로 하자, 큰 사람들하고. 이왕이면 우주선으로 하자. 로켓.
Yes.
How much?
오? 네. 5유로야? 생각보다 되게 비싼데? 그래.
내가 5유로도 못 사겠어?
그럼 뭘로 사? 아까 뭐 큰 사람?
로켓.
Thank you.
Thank you. 리온아 큰 사람 되거라.
높은 사람.
높이 올라가라. 끝.
끝.
나 하늘색.
강다영이 이 색깔이 괜찮겠지?
얼마야?
540유로인데?
빨리 해, 또.
그냥 실수야.
이제 이거를 친구들 사주면 어떻게 생각해?
약간 귀엽기도 해.
왜냐면 이걸 쓰는 동안은 내 생각이 날 거 아니야.
그런 스토리텔링까지.
Thank you.
오빠 내가 이번에 인스타에서 보고 너무 예뻐가지고 그냥 650이네. 아 근데 진짜 예쁘다. 아 망했어. 아, 약간 킹받는데 좀 귀엽지 않아? 입는다면 너무 귀여울 것 같아. 더워 보인다. 큰 게 아니야.
그치. 이건 뭐야? 50유로?
너무 귀엽지? 응?
너 갖고 싶다.
하나씩 살래?
Last one, last one.
Yeah.
Thank you.
Thank you.
Bye, have a nice one.
Bye.
기분 좋아.
아, 그만 사 진짜로.
Montée. Fermeture des portes.
소리는 참 좋아잉.
마지막 밤에? 와, 진짜 마지막 밤이래.
아무튼 내일까지 잘 해보자고.
잘해보자고. 내일까지? 내일까지만 잘하면 안 되지.